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지수가 반등을 보여주면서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알아보면서 결국엔 자리 잡은 종목들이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미리 들어가고 차트를 보면서 분석해서 기준에 맞게 대응하는 게 결국엔 수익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들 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르비텍입니다. 오르비텍 원자력 관련 테마로, 원전 관련 테마로 묶이면서 오늘 23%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설명을 처음에 말씀드렸던 자리는 이 자리였죠. 여기서 이제 일부 움직임이 나오고 한 20%, 30% 넘게 움직임이 나오고 쭉 빠졌다가 지수 안 좋아지는 흐름 속에서 강력하게 올리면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상한가 간 다른 종목도 있지만은 오르비텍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한번 자리를 만들고 있죠. 이런 자리가 이제 결국에는 여기서 6,700원 뚫어버리면서 움직임이 나오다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런 타점에서 지금 기준 잡고 못 들어가신 분들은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노리시면 좋다. 그래서 이제 뭐 오르비텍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만 보시더라도 아직도 출발 자리에 있고 전체적인 큰 박스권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런 박스권에 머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뚫어버리면서 12,000원 뚫어버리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언제 나올지 그런 흐름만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차트고요. 지금 매우 좋게 크게 올리고 반등 나오면서 중간 정도 가격대에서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테마도 원전을 다시 정부에서 살리면서 이제 전력 수급을 원전으로 돌리는 그런 흐름으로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원전 테마로 묶인 종목들 지난번부터 계속적으로 꼭 진입해 계셔야 된다 설명을 드렸었고, 그런 종목 중에서 하나가 오르비텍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지만은 다 갈 수 있는 자리에 있지만 그 중에서 타점이 보여지는 이런 자리에 있는 것들이 지금 기준봉을 잡고 대응을 해보시면 된다. 그래서 이제 뭐 손절가는 지금 뭐 6,000원 정도 뭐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이제 오늘 시가 6,170원 부근대 잡고 이 기준으로 잡으시고요. 중간 가격대에서 한 6,500원 정도에서 2분할로 들어가시는 걸로 대응을 해보시면은 요런 가격대의 흐름에서 이제 눌러주는 흐름에서 대응을 해보시고 이탈만 없으면 다시 한번 여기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온다. 그래서 뭐 짧게 봐도 한 8,000원대까지 충분히 노릴 수 있고요. 길게 간다 하면 이 앞쪽 매물대까지 돌파를 해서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테마만 맞고 흐름이 맞게 흘러간다면은 그런 움직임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기준에 맞게 대응해 보시면 괜찮은 종목의 흐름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종목인데요. 다음 종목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가 엄청난 우량주인데요. 요거 시가총액이 9조 3천억이네요. 9조 3천억짜리 종목인데 지금 여전히 여기 이제 상장을 하고 나서 쭉 빠지긴 했지만은 결국엔 다시 한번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이 가격대에서 지금 여기서 이제 쭉 상장하고 한번 시세 크게 내고 나서 쭉 빠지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 박스권 흐름에 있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를 이제 시가, 상장 시가를 올려주는 움직임이 오늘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눌러줄 수는 있지만 지지받는 자리에서 이평선 부근 13만원 정도, 13만원 정도, 12만원 정도 부근 이런 자리에서 타점 잡고 노려볼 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제약 바이오사이언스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 제약업종으로 묶인 종목들도 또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꼭 체크를 해보시면서 뭐 다른 종목들, 제약 관련 테마로 묶인 것, 제약 바이오 묶인 종목들 중에서 자리를 잡는 종목들이 또 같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도 꼭 체크를 해보시면서 그 중에 SK 바이오사이언스가 여기서 눌러주는 타점에서 충분히 움직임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보여지는 흐름이다. 그래서 이제 뭐 짧게 본다 해도 여기까지 갈 수 있고, 뭐 코로나 신약을 개발해 버린다 이런 식으로 엄청난 거대한 뉴스가 나온다 하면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서 쭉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뭐 장기적인 관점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흐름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이제 상장하고 나서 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상장하고 나서 쭉 뺐다가 한번 올랐다가 쭉 빠졌죠. 그리고 이때 뭐 안 좋은 이슈가 뜨긴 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쭉 가고 있죠. 그러니까 SK바이오사이언스는 여기서 이제 상장을 하고 올라가는 흐름에 있는 자리라 보시면 되겠고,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런 자리로 머무르고 있는 흐름이다. 좀 뭐 덜 눌러주는 흐름이었지만은 그런 흐름으로 가는 움직임 속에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여전히 올라가면서 큰 그림으로 상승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어 보이는 흐름이기 때문에 요것도 잘 지켜보시면서 제약 바이오주 묶인 것들 한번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인데요. 싸이버원입니다. 싸이버원이 어제 상한가를 가고 나서 오늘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제 상한가 보내주고 시가 약간 갭상승할 때는 눌러주는 타점에서 요런 타점 11,000원 어제 종가 타점에서 진입자리 잡아보시면은 단기적인 스윙도 나올 수 있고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첫 번째 타점 말씀드렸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진입자리 잡아보시고 다시 한번 눌러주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신규 상장한 종목들 중에서 큰 시세에 안 난 종목들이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앞쪽 매물대 소화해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면은 또 지지받다가 이 위로 가면서 2만원대 노릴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차트 흐름 만드는 것들이 결국에는 좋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루 이틀 쉬어갈 수는 있지만은 계속 빠지고 있는 이런 자리에 있는 자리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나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는 종목들을 들어가셔가지고 기준에 맞게 수익 내시는 그런 기준을 만드셔야 되지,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을 매집하는 것들은 조금 다른 관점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최근에 짧게 짧게 수익을 내시는 흐름으로 이렇게 회전시키시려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타점에 있는 종목들 노리셔가지고 기준 잡고 대응해서 수익을 내시는 게 훨씬 더 빠르게 수익이 날 수 있는 패턴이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종목인데 보광산업입니다. 보광산업 오늘 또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왔죠. 그래서 보광산업 주요 타점으로 2021년도 2월 8일날 여기서 설명드리고 2월 8일날 설명드리고 영상으로 쭉 한번 올랐어요. 100% 넘게 오르고 또 빠졌는데 결국에는 주요 타점 여기서도 보시면 5,400원 부근대 와서 지지받고 움직임 나오고, 여기서도 결국에는 5,000원 이탈 안 하고 또 지지받고 올라오는 흐름이죠. 그래서 앞쪽에 이제 줄 그어놓은 자리 7,000원대 여기 깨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거래량 크게 들어오는 움직임 여기서 이제 들어오는 움직임 없이 그냥 쑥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오면서 쉽게 회복을 해주는 움직임 나왔는데, 여기서 또 지지받으면 이 위에까지 또 가는 움직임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보광산업도 여전히 괜찮은 움직임 속에 있는 흐름이고요. 이것도 잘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같이 움직인 뭐 홈센터홀딩스 이런 것들도 같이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인데 자비스입니다. 자비스도 다시 한번 주요 자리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지면서 기준봉이 나오는 것들, 물론 여기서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빠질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앞쪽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보시면 보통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10%, 20% 슈팅도 잘 나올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은 이제 짧게 짧게 수익 익절하셔도 되고요. 이런 기준, 그러니까 주요 가격대 제가 2020년도 9월 17일 날 초창기 앤트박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타점인데요. 여기서 이제 설명드리고 슈팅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그 가격대 오면서 거기서 또 지지받고 가는 패턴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지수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지켜주면서 움직임 나오는 것들은 결국에는 움직임 이렇게 지지받으면서 다시 갈 수 있는 흐름이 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제가 최근에 모아가는 종목 중에서 오늘 움직임 나온 종목들 좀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아직까지 출발도 안 한 자리고 뭐 수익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도 멤버십 회원분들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외에도 지금 씨케이에이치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기준을 잡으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는 흐름이 거래량 들어오면서 나오면 결국엔 지지받으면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손절은 짧고 수익은 많이 볼 수 있는 이런 자리에서 진입자리 기준 잡으셔가지고 항상 대응하시고 수익을 내시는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칙과 기준 없이 어떤 장이 펼쳐지더라도 상승장에서도 원칙 기준 없으면 손실 보기 쉽고요. 하락장에서는 더 크게 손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체크를 하시면서 상승, 하락, 내가 어떻게 대응할 건지에 대한 시나리오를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접근하셔서 그렇게 매매하시면서 본인만의 기준 만들어 가시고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